안녕하세요, 살림치트키입니다. 이 편한걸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꼭 사용해 보셔야 합니다. 삶의 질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직접 사용해보고 혼자 알기 너무 아까운 꿀템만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이 좋은 걸 내만 몰랐네. 한정된 주방 공간 안에서 이것저것 늘어가니까 적당한 크기의 식기건조대가 없어서 어중간한 타입을 쓰다 보면 사용도 관리도 불편했었거든요. 좁은 공간 고민되셨다면 요게 딱입니다. 올스텐 재질의 깔끔한 디자인을 가진 식기건조대인데요. 마감도 깔끔한 편이고 이십 센티미터도 안되는 폭이라 좁은 공간에 거치하기도 좋은데 필요할 때는 확장이 가능해서 넓은 건조대처럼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와이어도 촘촘한 게 작은 식기 수납도 문제없고 선반도 물 빠짐이 편한 각도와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진짜 사용자 입장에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단에는 실리콘 보호캡이 있어서 미끄러짐과 스크래치 없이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합니다. 특히 액세서리가 탈부착이 가능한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멀티홀더는 원하는 위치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한 데다 컵이나 텀블러, 도마까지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니까 좋고, 수저통도 폭이나 길이가 넓어서 수저부터 주방 집기까지 자주 쓰는 것들 놓고 쓰기 딱 좋아서 정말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 불편함들이 편함으로 바뀌는 순간들은 언제나 기분 좋은 것 같네요. 좁은 주방 공간으로 불편하셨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설거지할 때마다 수저나 가위, 집게 찾는다고 난리에 이렇게 배수구에 빠져있는 거 보면 찝찝하기도 하고 그런 게 보기 싫어서 대충 이런 통에다 몰아놨더니 픽픽 쓰러져서 불편했었는데 그럴 때 요게 딱입니다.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생각만 했는데 리뷰가 너무 좋아서 믿고 주문해봤거든요. 진짜 이거 하나 있고 없고가 설거지를 두 배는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에 무게도 가볍고 녹슬 걱정이 없는 스텐 재질입니다. 연마제는 힘들게 식용유로 빡빡 닦지 마시고 주방세제랑 베이킹소다 섞어서 편하게 제거해주는 거 아시죠? 설치 전에 조금 더 공간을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쓰고 싶어서 평소 안 쓰면서 걸리적거렸던 정수관이랑 세제 펌프를 깔끔하게 없애고 싶더라고요. 이게 정말 쉬운데 의외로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꿀팁까지 같이 알려드릴게요. 사용하고 있지 않은 정수관은 쉽게 제거가 가능한데요. 아래쪽에 체결되어 있는 너트 같은 걸 풀어주고 제거해 주시면 되고, 세제 펌프가 좀 까다로운 편인데 우선 세제통에 연결되어 있는 부속품을 풀어준 뒤에 이게 대부분 꽉 잠겨져 있어서 힘으로 해도 잘 안 풀리거든요. 반대편을 잡아준 뒤에 망치 뒷부분으로 살짝만 돌려주면 정말 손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비어있는 구멍을 스텐 느낌이 나는 이 마개로 막아주면 끝입니다. 깔끔하죠? 이제 원하는 위치에 지지대에 뽁뽁이 네 개 꽂아주고 공중부양 시켜주면 끝인데요. 바닥이랑 떨어져 있어서 설거지 공간이 넓어서 좋고 복잡한 설거지거리 속에 수저 같은 집기류만 통 안에 넣고 불려줘도 잘 씻겨서 편하고 설거지 시간도 기똥차게 줄어듭니다. 분리가 되니까 건조시키기도 좋고 여기에다 수저나 수세미 소독하기도 딱 좋습니다. 과일 야채 손질할 때도 여기다 담아서 바로 버리니까 편하더라고요. 웬만한 무게도 버틸 만큼 짱짱하게 잘 붙어 있어서 안정감도 있습니다. 복잡했던 공간도 효율적으로 변해서 마음에 들고 설거지도 편하고 빨라지니까 딱 좋습니다. 역시 살림은 아이템 빨입니다. 아직도 샤워할 때나 머리 감을 때 일일이 손으로 물 틀었다 잠궜다 하신다거나 깜빡이도 없이 아이고 차봐라 아이고 뜨거워라 난감해 보신 적 있으시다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필요한 것만 쏙쏙 담긴 요게 딱입니다. 샤워부터 청소까지 책임지는 기똥찬 샤워기인데요. 샤워기 하단을 터치하면 바로 온도 체크와 색깔이 표시되니까 아이 샤워 시킬 때도 일정한 온도를 한눈에 알 수 있어서 좋고 on off 버튼이 달려있어서 굳이 수전까지 안 가도 온도 변화 없이 껐다 켰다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정말 편하더라고요. 측면에 있는 버튼으로 물이 나오는 단계를 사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물줄기는 부드러운데 수압은 약하지 않아서 때론 보드랍게 때론 개운하게 쓰니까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게 이야 진짜 물건이구나 싶었던 게 청소건 모드인데요. 위쪽 구멍으로 물이 나오는데 이게 정말 시원하게 쭉쭉 나와서 욕실 청소할 때 진짜 끝판대장입니다. 불순물을 걸러낼 수 있는 필터까지 내장되어 있어서 위생까지 책임져주니 든든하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참에 자주 청소하기도 어렵고 방치하면 마디 사이사이마다 물때나 곰팡이 때문에 신경 쓰이고 쉽게 꼬여서 불편했던 샤워 호스까지 같이 바꿔줬는데요. 깔끔한 디자인에 청소 걱정 없는 물때 방지 호스입니다. 기존 호스를 분리해주고 실리콘 패킹과 함께 결합해주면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쉽죠? 이 미터의 넉넉한 길이와 매끈한 표면으로 물때 걱정이 없고 유연한 재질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잘 꼬이지도 않아서 딱 좋습니다. 샤워기 하나 바꿨을 뿐인데 분위기도 바뀌고 삶의 질이 정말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하나로 해결되는 기똥찬 샤워기 꼭 한번 써보세요. 날씨가 더워지면서 매년 오지 말래도 굳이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죠. 날파리, 으... 벌레를 정말 싫어하는데 하수구에 매번 뜨거운 물 붓고 해봐도 어디서 오는 건지 결국은 올해도 만났습니다. 쪼매난 게 또 얼마나 빠른지 잡기도 힘들죠.
그럴 때 이게 딱입니다. 예쁘게 생긴 초파리 트랩인데요. 후기가 좋아서 믿고 사본 제품인데 크기도 아담하게 자리 차지 많이 안 해서 좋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좋습니다. 딸기 모양의 뚜껑을 열어준 뒤에 같이 들어가 있는 유인제를 삼분의 일 정도 채워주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냄새는 초파리가 좋아할 만한 시큼하고 달콤한 향이 나네요. 끈끈이 스티커에 붙어있는 필름을 제거하고 뚜껑 위에 끼워주면 끝입니다. 간편하죠. 접착력이 워낙 강력해서 물이 묻어도 유지가 되니까 초파리가 많이 다니는 습기 많은 화장실, 주방, 배수구 주변과 식물이 많은 곳도 많이 날아다니더라고요. 여기에도 하나 두도록 하겠습니다. 식물 사이에 있으니까 공간 차지 많이 안하고 예쁜 소품 같지 않습니까? 안 보이는 사이에 초파리가 이래 달라드는 거 보니까 효과는 확실한 것 같아서 올여름 든든하게 기대가 됩니다. 지금 할인 중일 때 꼭 써보세요. 파란 달걀 보신 적 있으세요? 먹는 건 아니고 냄새 먹는 달걀인데요. 에스엔에스에서 누적 판매 사십오만 개 돌파에 대형 백화점에도 입점된 제품이라길래 궁금해서 사용해봤습니다. 규조토 재질에 크기도 딱 계란만한 사이즈입니다. 음식 냄새 때문에 세균이 많은 냉장고에 넣으려고 샀는데 식품이 있는 곳이니까 안전이 최우선이잖아요. 이건 안전확인 대상 신고가 되어 있고 부대 유해 성분까지 없다니 안심이 됩니다. 공기정화로 잘 알려진 숯보다 훨씬 좋은 성능인 초미세 야자 활성탄이 냄새의 원인을 제거하는데요. 자체 실험 결과에서는 높은 수준이라고 하지만 사실 실제 냉장고에 넣어보고 냄새가 나냐 안 나냐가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냉장고 한켠에 넣어두고 며칠 정도를 지켜봤는데요. 처음은 솔직히 잘 모르겠던데 시간이 지날수록 기존에 문 열 때 나는 특유의 냄새는 점점 줄어드는 게 느껴졌습니다. 습기 제거에도 효과가 있는 재질이라 물에도 담궈보니 확실히 물을 잘 빨아들이네요. 이 정도면 냄새나는 신발장에 하나 두기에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것도 장점인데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씩 세 번 돌리거나 자연광에서 열두 시간 정도 건조하면 계속 쓸 수 있다고 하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봐야 알겠지만 불쾌한 냄새가 줄어드니까 너무 좋네요. 많이 팔린 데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도 냄새나는 냉장고 안이나 습기 많은 곳에 파란 계란 하나 써보세요. 요즘처럼 비 왔다가 더웠다가 하는 변덕스러운 날씨 속에 햇빛은 점점 뜨거워지고, 그런데 우산 안 가져가는 날 꼭 비 올 때 있으시죠? 그럴 때 이게 딱입니다. 양산과 우산 동시에 사용이 가능하고 오 단으로 크기가 손바닥만 해서 휴대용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휴대하기 편해야 잘 들고 다니잖아요. 백구십팔 그램으로 진짜 가볍고 크기도 작으니까 부담 없이 들고 다니기 딱 좋습니다. 안쪽으로는 암막 코팅이 되어 있어서 자외선을 차단해 주니까 체감 온도를 내려줘서 평소 더운 날 모자 쓰기는 답답하고 햇빛 부담스러운 날 쓰기 딱 좋더라고요.
비 오는 날도 걱정 없이 방수도 잘 되고 안쪽 살 때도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색상도 깔끔하게 예쁘고 경험해보니 쓰고 안 쓰고 차이가 많이 나서 이거 하나 쓱 챙겨 놓으면 여름철 어떤 날씨에도 든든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피부는 소중하니까 꼭 하나 챙겨보세요. 냄새나고 누런 베개솜 어떻게 세탁하세요? 요즘처럼 꿉꿉한 날씨면 땀도 배이고 냄새도 나서 찝찝할 때가 많은데 한 번씩 세탁하려면 베개솜도 뭉치고 탈수도 잘 안돼서 몇 시간 동안 탈수만 한 적도 있었거든요. 요 신박한 물건 때문에 베개 세탁이 너무 편해졌습니다. 베개 전용 세탁망인데요. 네이밍도 웃기죠? 베개 빨아망입니다. 자동 열림을 방지하는 밴드 커버부터 안쪽까지 꼼꼼하게 마감도 좋고요. 사용 방법이 진짜 간단한데 베개를 망 안에 넣고 지퍼를 잠근 뒤에 버클을 이용해서 고정끈을 체결해주고 세탁기에 넣으면 끝입니다. 간편하죠? 끈이 이렇게 베개를 분할해서 꽉 잡아주니까 솜이 뭉치거나 베개 터질 일이 없습니다. 솜이 뭉치면 무게 때문에 탈수 중 에러가 뜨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무게 밸런스를 딱 잡아줘서 편하게 세탁이 가능하고 두 개씩 넣게 되면 통돌이나 드럼 상관없이 떨림이나 에러를 줄여주니까 이제 찝찝할 때 마음껏 세탁해도 되겠네요. 우와, 이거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진짜 한 번만 쓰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찝찝한 베개 냄새 이젠 편하게 해결하세요. 금방 쌓이는 발각질 어떻게 관리하세요? 평소 각질도 굳은 살도 많은 편이라서 간간히 이런 돌 같은 걸로 문대 뿌고는 했는데 울퉁불퉁해서 그런지 효과를 크게 못 봤거든요. 겨울에는 그래도 괜찮은데 여름이라 슬리퍼든 크록스든 많이 신잖아요. 슬리퍼 뒤로 각질이 보이니 민망해서 양말 신고 다니느라 이게 너무 답답했었는데 이 담비 같은 친구를 만나고 맨발의 기쁨을 찾았습니다. 요즘 제품들은 이름을 왜 이렇게 잘 지을까요? 매끄럽스 풋 파일인데요. 깔끔한 외형에 한 손에 쫙 감기는 그립감도 좋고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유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요 미세하고 균일한 입체 돌기가 피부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해 주는데요. 건조한 발, 젖은 발 상관없이 간편하게 오 분이면 각질 굳은살 관리가 됩니다. 쓰기 전에는 솔직히 이런 걸로도 안 됐는데 이게 되겠나 했었거든요. 그런데 없어지는 게 바로 눈으로 보이니까 시원하니 진짜 괜찮습니다. 세척도 편한 소재라 사용하고 나면 흐르는 물에 씻어주면 끝입니다. 진짜 간편하죠. 늘 거친 발만 봐서 그런지 매끈한 발을 보니까 내 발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저한테는 신세계네요. 각질로 고민이시라면 이거 하나면 끝입니다. 늘 매끄럽게 두 개 특가 가격일 때 꼭 한번 써보세요. 영상에 나온 제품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